안녕하세요. 취준생의 성장멘토 꿈푸언니입니다. 오늘은 영어 면접 때 실패 경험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알아봅니다. 실패 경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시험 탈락, 면접 탈락, 원하는 동아리에 못 들어간 것, 교환학생 탈락 등등이 있겠죠. 한번 탈락한 경험을 떠올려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은 어떻게 이 좌절의 순간에 대처했냐 하는 것입니다. 실패 경험을 물어보는 이유는요, 실패 후에 여러분이 어떻게 대처했는가를 보기 위함입니다. 네, 이제 서서히 우리가 알아가게 되죠. 우리는 항상 성공만 하면서 살 수가 없어요. 사실 성공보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순간, 실패의 순간이 더 많은 것이 인생이죠. 그렇다면 프로젝트가 실패할 때마다, 회사 시험에 떨어질 때마다 좌절하고 슬픔의 방에 들어가서 나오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새로 시작하는 것이 더욱 두렵게 느껴집니다. 자신감도 잃어가고 아이디어도 떠오르지 않고 남을 쫓아가며 눈치 보다가 주저하는 사이에 시간이 훌쩍 흘러가 버립니다. 실패에 대처하는 자세, 어떤 것을 배우고 어떻게 성장했는지 여러분의 실패 극복 태도를 알아보기 위해 면접관들은 이 질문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답변에는요, 첫 번째, 문제 해결력, 두 번째, 책임감, 셋째, 실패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자세가 잘 드러나도록 합니다. 네, 무난한 실패 케이스로 예로 들 수 있는 사례를 정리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성격 단점 쓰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너무나 치명적이고 극복할 수 없는 경험을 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실패 경험은 반드시 여러분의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로 대처한 여러분의 행동을 담고 있어야 합니다. 네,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실패 경험은 다음 같은 사례가 있는데요. 경험이 없어서 실수한 것이지 충분히 노력으로 변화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먼저 시간과 관련된 표현 구문 한번 알아볼게요. Fail to meet deadline. 기한을 지키지 않아서. Change due date. 기한을 변경해서. 그리고 miscommunication인데요. 아르바이트나 인턴, 동아리 활동 등 단체 활동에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일이죠. 첫 번째, misunderstand customer request. 고객의 요청을 잘못 이해한 경우. Miss a request. 요청을 잊어버린 것. 그리고 misunderstand the intentions. 의도를 잘못 파악한 것. 이렇게 예시를 들 수 있겠죠. 그리고 끝으로는 규칙과 매뉴얼을 준수하지 않아서 발생한 사례입니다. 이 부분은 배운 점으로 회사의 매뉴얼을 준수해야 함을 깨달았다로 서술하면서 마무리할 수 있죠. Not following the rules, not following the manuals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성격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Because of too much enthusiasm. 열정이 넘쳐서 문제가 발생한 경우를 서술할 수 있고요. In my hastiness, 조급해서. Due to my cautious nature, 너무 조심스러운 성격 때문에 이렇게 예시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마무리 문장인데요. When I reported to the manager later, 나중에 이 매니저한테 보고했을 때 he pointed out that 주어 동사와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그 잘못을 지적했을 때 그는 뭐뭐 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요. I learned a lot from that situation and moving forward. 저는 그 상황을 통해서 아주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나아갔습니다. I always ensure that I estimated completion times accurately. 완료 시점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확인합니다. 네, 쉽게 단어를 바꿔서 쓸 수 있는 예문이니까요. 꼭 참고해 주세요. 꼭 이 문장으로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다음은 실패 경험 답변 예문 만들기입니다. 역시 성공 경험과 마찬가지로요. 스타 기법을 활용합니다. 기억나시죠? Situation, 상황, task, 문제, action, 행동, 그리고 result, 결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situation과 task, 상황과 이 문제는 하나의 단계로 서술하셔도 됩니다. 따라서 문제, 행동, 결과 간단하게 3단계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패 경험 사례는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뭐 데드라인, 마감 관련, 그리고 급한 성격, 소심한 성격, 배려심 등 miscommunication을 예로 들면 좋습니다. 치명적이지 않게 본인의 실패 경험을 나타낼 수 있고요. 그 안에서 배운 점도 나열할 수 있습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상황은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때 일인데요. This is an example that I experienced when I worked part-time at a convenience store. 이 예시는요, 제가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때 경험했던 일입니다. A customer bought something. 손님이 무언가를 샀어요. At this convenience store, 이 편의점에서요. 그리고 asked for a refund. 환불해 줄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The manual was to check the receipt and the purchase card. 매뉴얼은요, 원래 영수증도 확인하고 카드를 확인하는 거였어요. However, the customer mentioned. 하지만 손님이 언급을 했어요. He is a regular customer. 나 여기 단골이야. So I kindly refunded him. 그래서 난 친절하게 이걸 환불해 줬습니다. However, when I reported to the manager later. 하지만 내가 이걸 나중에 매니저한테 보고했을 때요. He pointed out. 그는 지적을 했어요. I did not follow the manual. 제가 매뉴얼을 따르지 않았다고 지적을 했고요. It was a measure to show kindness to customers.
그것은 이 고객에게 친절함을 보여주기 위한 조치였지만 but I realized that, 저는 깨달았습니다. Handling task, 어떤 업무를 할 때 do not follow the manual, 매뉴얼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could cause problems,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 행동이죠. I learned from this situation and I was able to move forward. 저는 이 상황에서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I read the part-time manual, saved the main manual on my phone. 그 메인 매뉴얼을 제 폰에다가 저장까지 했습니다. And referred to it during work. 그리고 그것을 참고했어요. 일하는 동안에요. 결과는 어떨까요? As a result, I was able to deal with the problem quickly. 저는 이 문제 상황을 아주 빠르게 대처할 수 있게 되었고요. And accurately according to the manual. 매뉴얼에 따라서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실패 경험을 예시문으로 만드는 법 알아봤습니다. 실패 경험 제시, 영어 면접 꿀팁은요, 예시를 스타 방식으로 구성하는 겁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실패했을 때 여러분의 문제 해결력, 책임감, 태도를 보기 위함이라는 것 꼭 잊지 마시고요. 예시문 작성은 영작이 어려울 경우 번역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의미 전달을 위해서 꼭 2개 이상의 번역 엔진을 사용해 주세요. 번역기 사용 방법은 앞에 영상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파파고 한영 번역을 한 다음 영한 번역을 통해서 의미를 확인하고요. 의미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 한국어를 초등학생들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수정을 합니다. 그리고 구글 번역기를 통해 영어 의미가 잘 전달되는지 재확인합니다. 네, 번역기를 사용해도 역시 어색한 문장이 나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우리가 영어 면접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시간 대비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번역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문법적인 에러, 그리고 부자연스러운 문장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상관없습니다. 소소한 것에 절대 집착하지 말고요. 의미 전달과 자신감 있는 태도로 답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취준생의 성장 멘토 꿈펀이었습니다.